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삼 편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제십육 일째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세상에 나가셨을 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는, 어, 여러 번 성지순례를 하면서 제일 제 성지순례 여정 중에 아, 인상 깊었던 곳은 아, 시내 광야 또는 시내 반도의 사막길입니다. 어, 그 시내 반도에 들어가 광야길, 사막길을 갈 때면 아, 어떻게 이런 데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이 넘는 그 엄청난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견디어서 사십 년을 살아냈을까. 정말 우리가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라고 해도요, 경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아, 인솔하는, 아, 우리 교인들, 성도들, 아, 뭐 항상 사막길 가운데 어느 코스쯤에 도달하면 한번 차에서 내려서 그 사막 모래길을 좀 걸어보도록 삼십 분이든 사십 분이든 함께 사막길을 좀 걸어보자 해서 꼭 이렇게 체험을 시키고 있습니다. 어, 내리쬐는 태양, 그리고 구름 한 점 없는 그 뙤약볕, 또 그러면서 발밑에서 올라오는 그 사막의 열기, 어, 이런 속에서, 어, 하루를 걷는다고 하면 아마 죽을 것 같아요. 우리가 여름에 백사장에, 해수욕장과 백사장에서 몇 걸음 못 걷고도 발이 뜨거워서 정말 이리저리 뛰고 빨리 그늘을 찾아가는 그런 형편인데, 이 광야길, 이 사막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냈을까 생각하면 참, 아, 그 다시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길입니다. 아, 다시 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걸어갔던 그 광야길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는 현장이었지 인간이 무슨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살 수 있는 그런 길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간 그 시내 광야 또는 시내 사막 그 길은 매일매일 기적을 체험하면서 살아야 하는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서 많은 은혜를 그곳에 주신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는 것을 이 광야길에서 터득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식이 없을 때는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먹게 하셨고요. 또 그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할 때는 해풍에 의해서 메추라기가 날아와 땅에 쌓이게 해서 그들의 코에서 고기 냄새가 나도록 먹게 하는 은혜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들이 물이 없을 때는 하나님이 반석을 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셔서 그 물을 먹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쓴 물을 만났을 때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기적을 베푸셔서 단물로 변화시켜 마시게 하셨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같이 강성한 군대와 전쟁을 했을 때는 도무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력, 그들의 그 전투 경험으로는 이길 수 없는 나라와 싸운 것이었는데도 하나님께서 해가 중천에 떠 있게 하시고 모세는 아말렉 산 위에 올라가 기도하고 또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이 전쟁을 해서 이기게 하시는 그런 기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은혜로만 살 수 있는 현장이 바로 그곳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길을 뭐 사 일도 아닌 사십 일도 아닌 사십 년 동안 그 길을 걷게 하셨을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들으셨겠지만 광야는요, 일종의 학교였던 거예요. 영적인 학교였습니다. 그곳에서 신앙을 정화시키는 과정을 겪게 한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애굽에서 묻어왔던 그 이방인의 생각, 생활 방식, 우상 숭배 이런 모든 찌꺼기들을 다 빼내고 버리고 배설물처럼 여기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들을 정화시켜서 새로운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한 마치 학교와 같은 그 신의 광야길을 걷게 하셨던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훈련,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고 길을 안내하시는 그 이적을 체험하는 그 역사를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십 년 광야길에서 온전히 자기네들의 어떤 영적 찌꺼기, 때 이런 것들이 불순물들이 다 빠져버렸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어, 애굽 군대가 뒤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을 때 저들이 하나님께 뭐라고 부르짖습니까? 애굽에 우리를 장사 지낼 매장지가 없어서 이 광야로 이끌어내서 우리를 이곳에서 죽게 하느냐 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자인 모세와 아론과 여타 지도자들을 향해서 원망을 쏟아냅니다.
그들이 배고프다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또는 자기네들이 실제 애굽에서 먹지도 않았던 뭐 참외나 또는 부추나 뭐 이런 그 양식이, 고급진 음식이 생각날 때 또 하나님을 향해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물이 부족할 때, 강력한 군대와 전쟁을 해야 할 때 그들은 잠시 동안만이라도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여겨지면 은혜와 감동은 다 사라지고 순식간에 옛 습관을 따라 원망을 쏟아내고 불평을 쏟아내는 그런 모습들을 쉽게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꼭 그렇겠습니까? 우리는 뭐 하나님 은혜를 알았다고 해서 평생 한 번도 신앙이 굴곡 없이 균일하게 잘 지키는 삶을 살고 있나요? 그렇지 못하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 속에서 바라보는 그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요, 우리도요, 은혜를 잊어버리면 현실이 주는 고통이나 유혹 앞에 그들이 무너졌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우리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하나님 아닌 정말 피부에 와닿는 또는 눈앞에 펼쳐진 다른 방식의 그 어떤 구원 방법을 찾지요. 여러분, 그게 바로 우상숭배예요. 하나님 아닌 다른 방식을 찾아내는 것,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여호와를 기억하라. 너희가 이 광야길 걸어온 것을 기억하라. 자주 말씀하시는 것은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광야길에서보다 더 극심한 우상 숭배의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원주민들과 섞여 살다 보면 거기에 다가올 온갖 유혹과 시험거리들이 밀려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그곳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는 것을 강조하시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죄인들의 짐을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대속해 죽으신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 사십 년 간 것보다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길에서 인도를 받은 것보다 더 극적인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은 평생 가슴에 새기고 기억해야 할 은혜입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생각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심령 속에 제대로 새겨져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광야에서 새겨진 은혜도 잊어버렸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과연 주님의 십자가를 심령 속에 새기고 있는가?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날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주신 말씀과 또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살 때 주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역경과 시련이 닥쳐온다 해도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으면 그로 말미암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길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 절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다윗이 왜 위대하냐면 자기의 평생을 지키신 그 하나님의 은혜, 즉 옛일을 기억하고 그것을 읊조리며 늘 감사했다는 그 사실 때문에 다윗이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 잊지 마시고 평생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주님의 인도하심, 돌보심 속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의 은혜를 잊어버림 같이 혹여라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잊고 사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와 멀어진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가 광야길보다 더한 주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지키시고 또 위중한 때에 세계교회를 지키셔서 세계 만방 곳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순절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지켜야 할 신앙을 잘 지켜서 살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가족과 직장 동료와 이웃들 속에서 은혜와 덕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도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토요일 아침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과 또 어, 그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기도를, 감사의 기도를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또 아울러서 우리 한국 교회와 또 우리 청북교회가 코로나 이전에 예배대로 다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성도들이 열심을 내서 교회에 출입할 수 있게 해달라고, 예배자의 자리에 꼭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 선교지, 선교기관, 자립대상 교회 등 우리 교회가 돕는 여러 선교단체와 기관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